우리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. 내가 봤을 때 1시간 정도 안에 물건 도착하거든? 퍼플? 밥을 먹고 깔지, 깔고 먹을지.
밥 먹고 깔자.
그러면 밥을 빨리 시켜야 돼.
난 탄수화물 하나 있어.
응?
아, 이거 내가 할 수 있구나. 아니, 아니, 고무나물이 아니다.
안녕하십니까, 최무결입니다. 오늘은 사실 되게 영상이 심플합니다. 내일부터 대대적인 할인 행사를 합니다. 대대적인 할인 행사라고 하면 어쨌든 어데케이드가 할인이나 season off에 좀 인색한 그런 편집샵이긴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좀 할 말이 있는 게, 그만큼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대에 소개하는 브랜드, 정기적인 season off 세일을 하지 않는 브랜드들을 좀 더 많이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그랬었는데, 그래도 매년 상반기와 하반기에 나누어서 대규모 refurb 행사를 같이 하고 있고, 올해 refurb 행사는 내일부터입니다. 근데 조금 전달 드릴 소식이 있죠. 뭐냐면은 퍼스트플로어 딴, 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전부 다 쉐커 셔츠랑 chino 팬츠들이거든요. 사실 기존 재고입니다. 기존 재고이고 제가 살짝 리뉴얼을 할 예정이긴 하지만 기존 재고 중에서 투자사 측에서 제작했었던 재고에 한해서는 퍼스트플로어 재고를 미리 이관받아서 제가 드랍하고 싶었던 애들은 뭐 지금 할인 행사로 좀 과감하게 좀 보여드릴 예정인데, 사실 저는 요번에 처음 안 게 하나 있어요. 뭐냐면은 이게 자그마치 15만 9천원짜리 바지였더라고요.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좀 더 할인 행사에 조금 그 할인 가격에 좀 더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가격일 겁니다. 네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친구뿐만 아니라 아직 안 들어온 친구들도 있는데, 그런 친구들도 전부 다 좀 할인이 크게 들어가고, 아마 오늘은 좀 밤 늦게까지 행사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제품들을 한번 같이 보여드려 볼게요. 비헤비어의 제품들은 season off 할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season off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내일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얘는 할인이 들어가진 않지만 보시기 어려운 거, 아워셀브스의 이제 서브 브랜드라고도 말씀하실 수 있는 좀 이제 아워셀브스의 감도를 좀 더 엔트리급으로 즐기실 수 있는 온셋이라는 브랜드 저희 쪽에 준비되어 있어서 이거는 사실 며칠 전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요것도 준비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, 그 외에 서스테인의 제품들 뿐만 아니라 지금 인더로우 제품들도 할인이 들어갈 예정이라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퍼플 refurb랑 잔여 재고들이 좀 다 왔는데, 가격은 상상을 초월하실 겁니다. 일단은 티셔츠들은 거의 10,000원 균일가일 것 같고, 바지도 2, 3만원, 4, 5만원? 니트들도 거의 그 정도 가격인데, 진짜 꿀템은 여기에 있는 지금 요 친구 코트들 15만원 내외로 작업을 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사실 얘 말고도 본 시즌 상품도 좀 들어오기도 했고, 여기에 있는 다른 제품들도 전부 다 또 할인이 좀 큰 폭으로 들어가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, 최무결입니다. 일단은 지금은 많이 정신이 없습니다. 근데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가장 많이 준비된 제품들은 아무래도 퍼스트플로어의 제품들일 겁니다. 퍼스트플로어에서는 지금 현재 리퍼브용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코트 뭐 15만원대 그 이하, 혹은 이쪽 테이블 쪽으로 해서는 퍼스트플로어뿐만 아니라 뭐 서스테인이나 슬릭에니지 같은 저희 쪽에서 좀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샘플이나 아니면 리퍼브 상품들, 혹은 약소 물량이나 진열 상품들 위주로 해가지고 전부 다 뭐 진짜 10,000원, 20,000원, 30,000원, 대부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 티셔츠는 다 10,000원에 거의 들어갈 예정이거든요. 근데 이제 팬츠류들 중에서는 조금 상태가 입을 순 있으나 조금 애매하다 하는 거는 2, 3만 원에도 다 풀어놓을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물건은 계속 받을 예정이고, 그리고 이쪽 행거로 해서 뭐 비헤이비어의 시즌 오프 상품이라던가 아니면 지금 인더로우 제품들도 저희 쪽에 남아있는 재고에 한해서 50% 할인까지 오프라인에서만 진행될 예정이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한번 체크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원래는 조금 더 일찍 마무리를 하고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물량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리고 그거 있어요. 이건 보여드려야겠네. 퍼스트플로어 새 태그로 나왔었던 요거는 이제 신상품입니다. 신상품이고 요 캐시미어 니트도 내일 오시면 만나보실 수 있는데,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저희가 정식 판매가를 69,000원에 잡았고 내일 오시는 분들에게 한해서만 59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만 저희가 첫 번째로 했었던 제품의 이제 행택은 일부는 새로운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일부는 옛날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은 한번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대부분은 새로운 로고일 거예요. 다만 좀 이제 예전 거가 좀 남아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 정도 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약간 앞으로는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만나보실 수 있게 준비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와, 내일이 진짜 바쁠 것 같은데 일단 내일 1시에 뵙겠습니다.
빨리 일해.
네, 그렇다고 합니다.
행사는 내일부터 시작해서 31일까지 올해 마지막 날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. 매일매일 재고는 추가적으로 채워질 예정이니까 오실 때마다 조금씩 다른 제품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올해 마지막 행사인 만큼 좀 뭐 다양하게 준비를 했다기보다는 확실하게 준비했다라는 느낌에 좀 더 가까우니까 한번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, 날이 굉장히 춥습니다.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, 그리고 오셨을 때는 그래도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도록 저희가 오셔가지고 모바일 기기로 부킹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가볍게 오셔서 방문 예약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근처에 있는 맛있는 커피 한 잔 따뜻하게 몸 녹이고 계시다가 들어와 주시면 저희가 또 반갑게 맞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 채우고 다음에, 왜냐면은 내가 여기 밑에도 재고를 길지 않고 매우 마음에
아, 마음에 드는.
그러면은 한번
아니야.
아니야.
마지막 날까지 달려보겠습니다.
<laughs> Shall we? <laughs>
감사합니다.
<laughs>
어?
그럼 내가 번호를 볼게.
어,
아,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하고 있어서 핸드폰 번호를 알려주시면은.
어, 예.
<laughs>
근데 목도리가 왜 이거밖에 없어? 또 어딨지?
어, 저쪽에도 하나 있을 수도 있고요.
이거가?
뭐지? 네, 이거.